기독교 서점에 가보면 성경이 얼마나 많은지 종류가 아주 다양합니다. 그래서 어떤 성경을 사야 될 것인가 하는 고민도 하는 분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수많은 성경은 줄기가 두 종류라는 거 아십니까? 한 줄기는 소수 사본을 통해서 전해 내려온 성경이 있고, 또 하나는 다수 사본을 통해서 전해 내려온 성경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지금부터 성경 이야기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먼저 성경의 개론을 보겠습니다. 성경의 개론. 아, 구원받을 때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전해들은 말씀을 가지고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그리고 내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믿고 영접하여 구원을 받았습니다. 자, 여기 이 성경, 이 성경을 가리키는 영어 바이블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처럼 책을 가리키는 그리스어 비블로스에서 유래하였습니다. 오 세기 이후부터는 영어권에서 하나님의 계시를 담은 책을 지칭할 때 바이블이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성경은 단순한 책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특이한 책입니다. 여러 책을 모아놓은 전집이 아니라 사십여 명의 기자들이 기록한 것인데, 마치 모두 한자리에 모여서 책을 만들기 위한 기획을 하고 주제를 분담하는 것처럼 하나의 일관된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들, 그분의 입에서 나온 단어들을 담은 책이라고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신학이나 역사나 과학이나 다른 어떤 주제를 체계적으로 정리한 논문집도 아닙니다. 성경은 지구와 인류에 관해 시대에 따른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보여주는 하나님의 계시의 책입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 말씀처럼 지나간 때에는 여러 시대에 다양한 방식으로 대언자들을 통해 조상들에게 조금씩 말씀하신 말씀들이 모아져 가지고 우리에게까지 온 것입니다. 주전 천사백구십이 년에서 주후 백 년까지 약 천육백 년이라는 시간에 걸쳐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은 성령님의 감동을 받아 그분께서 움직이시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들, 단어들을 대언했습니다. 말씀들이라고 하는 영어 단어가 워드인데, 성경에서 워드는 항상 하나님이 친히 숨을 불어넣어 주신 단어들을 가리킵니다. 기자는 약 사십 명. 아, 신비한 책 아닙니까? 이분들이 천육백 년에 걸쳐서 서로 만난 적도 없는데 일관된 스토리를 쓴 것은 기자는 사람들일지 몰라도 저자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육십육 권입니다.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
그 기록자들 중에는 다윗과 솔로몬과 같은 왕도 있고요. 다니엘과 느헤미야 같은 정치가도 있고요. 에스라와 같은 제사장도 있고, 모세와 같이 이집트를 제대로 공부한 지혜를 배운 사람도 있고, 마태처럼 세무 공무원도 있고, 베드로, 야고보, 요한과 같은 어부이면서 위대한 제자도 있고, 의사인 누가도 있고, 이사야, 에스겔, 스가랴와 같은 위대한 대언자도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문화와 배경과 경험과 학식을 가진 사람들이 기록하였지만 이미 이야기했던 것처럼 한 권의 책을 위해 한자리에 모여서 기획하고 설정한 것처럼 마치 그렇게 원북으로, 원북으로 기록한 책입니다. 기록된 장소도 얼마나 다양합니까? 뭐 시내 광야, 아라비아 절벽들, 팔레스타인 지역의 언덕과 마을들, 성전의 뜰, 베델과 여리고의 대언자 학교, 페르시아의 수산궁, 로마의 지하 감옥, 그리고 에게의 외로운 밧모섬 같은 곳에서 어, 기록을 했습니다. 신약 성경은 구약 성경을 언급할 때 다양하게 이야기합니다. 뭐 성경 기록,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이 절에 보면은 성경 기록이라고도 했고요. 거룩한 성경 기록들, 로마서 일 장 이 절에 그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율법, 모세의 율법과 대언자들의 글과 시편, 그리고 율법과 대언자들의 글, 옛 상속 언약 등으로 불렸습니다. 구약 삼십구 권이 끝나는 말라기부터 신약 시작되는 데까지 공백 기간이 있습니다. 약 사백 년 기간. 이것을 신구약 중간기, 침묵기라고 부릅니다. 이때 당시에 외경이라는 것이 나왔는데 이것은 하나님께 영감받은 것이 아닌 책입니다. 외경이라는 말은 숨겨진 글이라는 뜻이 있는데 천주교에서는 정경 육십육 권 외에 외경을 정경이라고 받아들여지고 있는 곳이 천주교입니다. 그러나 일반 교회에서는 외경은 정경으로 받아들인 적이 역사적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시대에는 대언자들을 통해 말씀하셨고 신약시대에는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신구약 성경 기록자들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성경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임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경의 구성을 보겠습니다. 성경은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 하여 육십육 권이죠. 성경은 전체가 천백팔십구 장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긴 장과 절은 시편 백십구 편이고 에스더기 팔 장 구 절입니다. 가장 짧은 절은 시편 백십칠 편, 신약에서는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입니다. 성경의 중간을 딱 펼치면 어디가 나올까요? 예, 시편 백십칠 편이 나옵니다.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와 일부 아람어로 기록했고, 그래서 구약은 모세오경, 역사서, 시가서, 대언서로 나눌 수가 있고, 신약 성경은 그리스어로 기록되었는데 역사서, 마태복음서부터 사도행전, 그리고 서신서, 미래일을 담고 있는 요한계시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성경에 장절이 없었습니다. 고대 유대인들은 회당에서 사용하기 위해 구약 성경을 몇 부분으로 나누게 되었고 주 구 세기경에 절을 표시했습니다. 장으로 나눈 것은 주 십삼 세기경에 휴고 등에 의해서 이루어진 겁니다. 그리고 주후 천오백오십일 년에 에테파노스는 신약 성경에도 장절을 붙였으며 이것이 그 뒤에 일반적으로 수용되어서 지금까지 내려오게 된 것입니다. 그럼 세 번째, 성경의 주제와 내용을 보겠습니다. 성경은 우주가 만들어지면서 시간이 들어오기 전의 과거의 영원과 주전 사천사 년에 시작된 하나님의 특별 창조부터 현 세상의 멸망, 그리고 앞으로 임할 새하늘과 새 땅에서 미래의 영원까지 모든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주제는 하나님의 영광과 인간을 구속하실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에 보면은 진실로 예수님께서 자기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않은 다른 표적들도 많이 행하셨으나 이것들을 내가 기록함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믿고 그분의 이름을 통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말씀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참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인데 성경 기록의 계시와 영감과 보존과 번역과 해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다섯 가지입니다. 계시, 영감, 보존, 번역, 해석. 계시는 뭐냐면 계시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자신에 대한 진리를 드러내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계시가 없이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과 주님께서 주시려고 하는 구원을 알 수가 없습니다. 계시는 창조와 자연을 통한 일반 계시와 성경을 통한 특별 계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시가 객관적인 기록으로 주어지지 않으면 어느 누구도 구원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모든 계시를 문자 기록으로 주셨습니다. 성경의 계시는 세 측면이 있습니다. 망원경적인 측면이 있어요. 성경을 멀리 셋째 하늘에서부터 땅속의 지옥까지 또 만물의 시작부터 끝까지 보여줍니다. 그리고 현미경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 사람, 마귀, 죄, 구원, 미래일 등을 자세히 보여줍니다. 또 입체 사진경적인 측면이 있어요. 성경은 그 안에 모든 것이 하나의 모순도 없이 연결되는 것을 사방에서 입체감 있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자, 이것이 뭡니까? 계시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영감입니다. 영감은 하나님의 계시를 글로 기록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계시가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영원하고도 절대 무한 기록을 필요로 하며 영감이야말로 이 같은 필요를 만족시킨다는 말이 있는데, 이런 말은 참으로 합당한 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영감이란 하나님께서 자신의 모든 말씀, 단어에 숨을 불어넣는 것을 뜻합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영감에 의해 주어진 모든 성경 기록은 교리와 책망과 바로잡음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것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마지막 절까지 모든 단어에 하나님께서 숨을 불어넣어 주셨다는 총체적 축자 영감설, 축자 영감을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상이나 개념에 영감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모든 단어에 영감을 주신 것이기 때문에 성도들은 항상 성경의 모든 단어들을 살아있는 말씀으로 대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속에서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 모든 단어를 말하는 거예요. 모든 말씀으로 어, 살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 영감에 대해서 보았고요. 세 번째는 보존입니다. 보존은 하나님의 성경 기록을 하나님의 섭리로 완전히 보존하여 모든 세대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섭리로 말씀을 보존해 주셨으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시간과 공간을 통해 결코 소멸되지 않았고 앞으로도 영원히 보존될 것입니다. 말씀의 보존이 없다면 하나님께서 기적으로 자신의 말씀에 영감을 주신 것이 의미가 없게 됩니다. 하나님의 속성은 결코 이런 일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세대를 통해 치밀하게 자신의 말씀을 보존하셨으므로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이 성경, 이 성경은 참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자, 이제 네 번째는 번역입니다. 번역. 번역은 진리를 다른 민족에게 전하기 위해 기록된 말씀들을 다른 언어로 옮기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에 히브리어를 사용하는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이런 작업이 없어도 됐습니다. 신약시대에도 이 세기까지는 그리스어를 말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런 번역이 없이도 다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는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여러 나라의 성도들을 위해서 히브리어로 기록된 구약성경과 그리스어로 기록된 신약성경을 번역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예, 요즘에 킹제임스 성경을 번역한 여러 번역이 있는데 저는 이 킹제임스흠정역성경이 최고의 번역이다, 그렇게 믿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제 해석입니다. 해석. 해석은 진리의 뜻을 발견하기 위해 성경 구절의 정확한 뜻을 결정하는 것인데, 성경의 각 구절이 오직 하나의 뜻만을 가지고 있다는 전제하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목적은 너무나 분명하므로 바른 생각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 성경 말씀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신비주의적이며 비유적인 해석을 따를 필요가 없습니다.
성경을 바르게 믿는 성도들이라면 문자적, 문법적이며 역사적, 문화적인 배경을 가지고 성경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역사적 해석이다 라는 말은 역사적 시대, 수신자, 목적, 배경 등을 이해하고 문맥에 맞게 해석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 절에서 먼저 이것을 알라, 즉 성경 기록의 대언은 결코 어떤 사적인 해석에서 나지 아니하였나니 대언은 옛적에 사람의 뜻에 의해 나오지 아니하였고 오히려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은 성령님께서 자기들을 움직이시는 대로 말하였느니라 말씀했습니다. 또 베드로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자기의 모든 서신에서도 이것들에 관해 그 안에서 말하였는데 그 안에 이해하기 어려운 어떤 것들이 있으므로 배우지 못하고 불안정한 자들이 다른 성경 기록들과 같이 그것들도 왜곡하다가 스스로 파멸에 이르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자기 멋대로 성경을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왜곡하여 해석하면 파멸에 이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바른 성경 해석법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참 중요한 것을 배웠습니다. 성경의 계시, 영감, 보존, 번역, 해석. 이 과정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이 말씀, 이 말씀을 감사하며 그리고 그 말씀을 이 마음에 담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